안녕하세요. 힐링부동산TV 김경재 대표입니다. 오늘은 용전동에 이제 딱 4년 되는 신축 건물이 급매로 나왔다 해서 찾아왔습니다. 15,000여 명의 학생 수를 보유한 한남대학교와 이마트 CGV가 위치한 대전복합터미널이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학생 직장인 임대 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거기에 신축 건축비 인상 대비 저렴한 매매 가격에 21%의 높은 수익률까지 가능한 용전동 급매 상가주택, 어떤 매물인지 지금부터 같이 확인해 보시죠. 제 뒤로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용전동 급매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보통 코너각지 건물이 아니고서 전면만 대리석 돌로 마감 처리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용전동 상가주택은 내면은 모두 파벽돌로 마감 시공해 단열에도 강점이 있고 외부에서 보기에도 깔끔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북향 도로를 접한 토지에 건축돼 일조권 제한 없이 반듯하게 건축되었고요. 건물 앞으로는 어린이공원이 위치해 있어 답답한 감이 덜한 용전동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현재 1층 상가에 무인카페가 입점해 영업 중에 있고요. 건물 주출입구 앞으로는 세대의 주차 공간이 위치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2021년 8월 준공돼 올 8월이면 딱 4년이 되는 용전동 신축 상가주택인데요. 매도인이 14억으로 내놓으셨는데 저희 힐링부동산이 5천만 원 더 다운해서 13억 5천 급매가로 맞춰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요즘 건축비 인상을 고려해보면 정말 저렴한 급매 가격이고요. 수익률도 21%까지 가능하니 제가 봤을 때 영상 업로드하고 3주 안에 계약될 수 있는 초급매 매물이라 생각합니다. 대전 동구 용전동 급매 신축 상가주택의 입지 정보를 살펴보면요. 용전동은 임대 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해 동구 지역에서 임대 1번지로 손꼽히는 지역입니다. 우선 도보 10분 거리에 한남대학교와 대전복합터미널 상권이 위치해 학생 직장인 임대 수요가 풍부하고요. 이마트, CGV, 먹자골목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쾌적한 주거생활도 가능합니다. 또 대전 2호선 트램역 및 홍도동 재건축, 석남동 주거환경 개선사업 등 각종 개발 호재 지역과도 가까워 추후 지가 상승까지 기대 가능한 지역에 위치한 용전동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토지 건축물 정보를 살펴보면요. 토지 66.3평, 제2종 일반주거지역 6m 도로 접한 대지에 건물 132.4평으로 세대의 주차 공간과 엘리베이터를 갖추고 있으며 2021년 8월 준공된 용전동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세대 구성은 1.5룸 15세대, 투룸 1세대, 상가 1세대로 총 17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1층 상가 1세대와 1.5룸 2세대, 2층 1.5룸 4세대, 3층 1.5룸 4세대, 4층 1.5룸 4세대, 5층 1.5룸 1세대, 투룸 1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방과 거실이 따로 위치한 분리형 구조로 여유 있는 사이즈를 갖추고 있으며 건조기 포함 최신 풀옵션 및 인테리어로 시공되어 임대 경쟁력이 우수해 적은 공실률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용전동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동구 용전동 급매 신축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매매가는 14억에서 5천 다운된 13억 5천으로 대출 6억, 총 보증금 5억 6천, 총월세 572만원이며 실투자금 1억 9천, 월순수익 332만원, 연수익률 21%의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는 용전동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전세대 시세에 맞춰 올 월세 전환 시 실투자금은 4억 5천, 월순수익 575만원, 연수익률 15.3%의 수익 창출이 가능하며 대출금 승계 및 실투자금 변경 투자도 가능한 매물입니다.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의 급매 상가주택, 최신 풀옵션에 엘리베이터까지 완비된 신축 상가주택, 임대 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으로 높은 수익 창출이 가능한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용전동 급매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